예. 저기 오늘은 저 부총리님 지금 이제 그 국민들로부터 망국적인 우리 대책이라고 평가받는 우리 부동산 관련된 질의 드리겠습니다. 다음 한번 볼까요? 이 부총리님 발언하신 건데요. 예, 뭐 오십억 주택, 어, 재산 저기 오백만 원이 아니고 오천만 원이 오타네요. 보유세 인상 관련돼서 지금 여러 가지 논란들이 되게 많습니다. 부총리님 명확히 정부가 보유세 인상을 추진하실 것인지에 대해서 입장을 좀 밝혀주시죠.
지금 그 어, 부동산 세제 관련해서는 그 전문가 의견이라든지 그다음에 연구 용역이라든지 관계부처 협의라든지 또는 또 국민적인 공감대 이런 걸 종합해서 할 계획으로 있다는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예, 근데 부동산 보유세 인상을 검토하고 계신 건 맞습니까?
그 부동산 전체 세제를 다 종합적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한 종목에 대해 제가 말씀드리기 어렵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근데 저는 일단은 보유세도 포함해서 검토하신다고 그렇게 좀 보겠습니다. 예, 다음 장 보시죠. 자, 보유세 인상은 인상으로 집값 잡겠다는 것은 이미 실패한 정책입니다. 이거 예전에 문재인 정부 때 아, 공시가격 현실화율 제고를 통해서 이미 이 부분 추진해 봤지만 결과적으로는 가-, 주택 가격이 인상되고 전월세 가격이 인상되는 걸로 해서 결국 서민들만 피해를 본 전형적으로 이미 실패한 정책입니다. 저는 이게 지금 시점에 왜 다시 이것도 거론하고 또 시장을 무시하고 또 왜곡된 어떤 정책을 하시려는지 잘 이해가 안 됩니다. 예. 자, 다음 보시죠. 이번에 시월 십오일 주택 우리 저 정책 이거 누가 주도적으로 결정했습니까? 우리 부총리님인가요? 아니면 이 비상한 대책이 필요하다고 우리 이야기하신 김용범 정책실장님이십니까? 누구십니까?
관계부처가 다 같이 했, 같이 했습니다.
예. 아마 김용범 정책실장이 되게 주도하신 걸로 이렇게 좀 시장에서는 그렇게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우리 부총리님, 자, 이번에 십, 십오 정책, 어, 대책 관련돼서 서울 시내에 우리 아파트 평균 매매 금액이 얼마쯤 되는지 아십니까?
네.
최근에?
평균 매매 가격이 최근에 뭐 그게 지역마다 다 틀리기 때문에 예.
아니, 서울, 서울 전체 제가 여쭤보는 겁니다.
네.
예, 얼마쯤 되는지 아십니까? 잘 모르시네요. 자, 그럼 서울 시내에 우리 보통 평균 가구들의 순자산, 순자산은 얼마쯤 되시는지 아십니까?
순자산이라는 게 뭐 여러 가지가 또, 예, 뭐 주식도 있고, 예.
재산, 예, 순재산, 부채 말고 순재산. 얼마쯤 되는지 아세요? 그것도 잘 모르시네요. 자, 다음 한번 보시죠. 자, 최근에 서울 시내 아파트 평균 매매 금액이 십오억 돌파했습니다. 우리 통계청하고 한국은행에서 조사한 자료에 의하면 서울의 가구당 평균 순자산 규모는 육억 오천만 원입니다. 이번에 시월 십오일 대책으로 십오억을 넘는 재산, 넘는 아파트에 대해서는 최대 사억까지밖에 대출이 안 됩니다. 이거 한번 보십시오. 서울 시내에 사는 우리 보통 사람들 이번 시월 십오일 대책으로 집을 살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부총리 한번 보시죠.
지금 사억 오천이 부족해서 서울 시내에 사는 우리 평범한 우리 이웃들은 아예 집을 살 수 없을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사억 오천만 원 부족한 것도 보이시죠? 이 말은 지금 사는 집에서 만족하고 주식이나 하라라고 하는 이런 국민 상대의 겁박, 그것밖에는 안 됩니다. 이거는 아니 십에서 십오에서 육억 오천 빼고 사억 빼면은 사억 오천 부족한 거는 진짜 유치원생 산수 같아요. 저는 이런 것들도 검토 안 하고 이번에 시월 십오일 부동산 대책이 발표됐다는 거 보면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예. 얼마나 이번 정권 전체적으로 아마추어들의 무능한 정책을 이렇게 계속 내시는지 정말 이해가 잘 안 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질문 드릴게요. 자, 부총리님, 우리 중산층이나 서민들 신혼부부가 많이 찾는 서울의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 이십오 평형에 우리 서울 시내 월세, 강남 빼고 일반적으로 월세가 어느 정도 되실, 어느, 어느 정도 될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얼마쯤 될 것 같습니까?
그것도 뭐 워낙 그 워낙 그 아파트냐 또 다세대 주택이냐 이래가지고 이래가지고 예.
잘 모르시네요. 아파트 말씀드린 겁니다. 아파트. 예, 다음 장 한번 보시죠. 자, 강남 삼 구, 용산, 한강변 다 제외하고 한번 보십시오. 자, 물론 여기 마포구는 도심에서 좀 가깝지만 도심에서 꽤 거리가 있는 은평구, 강북구, 미아동, 구로구 전부 다 이백만 원 다 넘습니다. 그죠? 일단 서울 시내 이게 큰 평형도 아닙니다. 국민 평형도 아니죠. 이십오 평형이 월세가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에 이르고 있는 게 지금, 지금 현재 실정입니다. 이것도 지금 계속 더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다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그러면 서울 시내 우리 일반적인 우리 저 우리 보통의 이웃, 자, 일반 우리 중산층들 서민들은 두 갈래 길이 있습니다. 자, 투, 자, 주택담보대출로 해서 내림, 내 집 마련하는 게 있고, 아니면은 방금 말씀드린 이런 월세를 내면서 집을 사기 위해서 적금 드는 이 방법이 있겠죠. 자, A 두 개, 부총리님의 자녀라면 어느 걸 권하시겠습니까? 둘 다 똑같이 매달 삼백육십오만 원씩 들어갑니다. 자, 왼쪽은 원리금 삼백육십오만 원을 균등 상환하면서 서울 시내 십오억 아파트를 부족한 한 팔억 정도를 주택담보대출로 이렇게 사서 내 집 마련한 경우고, 오른쪽은 평균 한 이백오십만 원 정도 월세 내고 백십오만 원 정도를 적금 드는 사람이 이런, 이런 가구가 있습니다. 어느 걸 선택하시겠습니까? 부총리님 같으면. 당연히 A를 선택하시겠죠. 자녀라면. 그렇죠?
네.
자, 뒷장 한번 보실까요? 자, 삼십 년 후에 결과를 한번 보시죠. A는 서울 지역의 아파트 소유주가 되어 있는데 B는 그동안 계속 이백오십만 원을 월세로 이렇게 주고 백십오만, 백십오만 원을 적금을 들게 되면 삼십 년 후에 오억 삼천만 원 남습니다. 한번 보시면은 A와 B가 자산 격차가 최소 십억입니다. 이거는 집값이 십오억 원으로 유지된다는 가정하에서 된 겁니다. 자, 이걸 보시면은 부총리님 자녀한테도 A를 권하시죠. 그런데 시-, 실제로는 지금 모든 서울 시내에 있는 모든 시민들을 B로 내모는 정책입니다. 이번에 시월 십오일 대책이. 이거는 국민들에 대한 경제적인 약탈 행정입니다. 예, 결과적으로 보면. 예, 다음 장 보시죠.
근데 우리 저 이찬진 이분 참 대단한 얘기했습니다. 헌법에 다주택 금지 조항 넣고 싶다면서 본인은 돈 생기자 말자 두 채 샀죠. 정말 강남 좌파들의 내로남불의 극치입니다. 크게 한탕 챙기고 다른 사람 못 올라오게 사다리 걷어차자 라고 하는 것밖에는 더 안 보입니다. 이거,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말 이거 여기 보시는 뭐 이상경 차관 그만뒀지만 이찬진 이분 지금 한 이런 개인적인 어떤 행태를 보면 국민들이 얼마나 분노하실지 아마 잘 아실 겁니다. 다음. 이번에 십, 십오 대책을 한번 보면 결과적으로 보면 경제 모르는 아마추어들이 좌충우돌 중구난방으로 무능정책을 펼쳤다. 주거 사다리 걷어찬 국민 재산의 약탈 정책이다. 또 이재명 정부 강남 좌파들의 낯뜨고 내로남불 실상이 다 드러났다. 이런 생각이 들고 이번에 이 대책을 수립한 핵심 당사자들은 분명히 책임을 져야 되고 십, 십오 대책은 원점으로 되돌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제가 오후 보충질 때 다시 좀
예. 네, 의원님 좀 답변 드리겠습니다.
답변하실 필요 없습니다.
아니, 저, 자, 답변, 위원장님 답변 좀, 네네.
예, 저 부총님 짧게 얘기하시죠. 오늘 길어, 회의가 길어지고 있기 때문에.
네, 즉, 예, 이번 이제 십, 십오 대책은 지금 최근에 이제 급등하고 있는 부동산 시장이 결국은 이제 서민들 주거 안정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 해서요. 저희들은 안정화 대책을 하면서 동시에 이제 주택 공급 대책도 진짜 저 촘촘히 좀 점검을 해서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하도록 이런 노력을 통해서 어, 주택 안정을 기하고자 하는 정부의 노력입니다. 어, 그 과정에서 일부 국민들이 겪으시는 어려움에 대해서는 송구하게 생각하고 정부가 어떤 최대한 공급을 빨리 늘려서 국민들의 어려움을 어, 좀 줄이도록 그렇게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추가 질의 때 또 답변 듣도록 하겠습니다. 최은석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